안녕하세요. 에릭슨의 심리사회 발달 제5단계 자아정체감 대 역할혼미. 에릭슨에 따르면 우리의 전 생애가 정체성을 찾아가는 과정이죠. 에릭슨은 그럼에도 청소년기의 중요성을 특히 강조했는데요. 그 이유는 이 시기에 청소년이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의식적으로 제기하기 때문입니다. 이 강의는 제5단계의 발달 특성을 알아보고 이어서 청소년들의 행동 특성, 마지막으로 정리, 교육에서 유의할 점 이렇게 구성되었습니다. 제5단계로 들어갑니다. 제5단계 자아정체감과 역할혼미 또는 역할혼란, 약 12살에서 18살 청소년기죠. 프로이트의 성기기에 해당하는 단계입니다. 에릭슨을 인용하려고 하는데요. 들으시면서 제5단계를 한번 그려보세요. 사춘기가 도래함에 따라 문자 그대로의 유년기는 끝이 난다. 그리고 청소년기가 시작된다. 그런데 사춘기와 청년기에 접어들면서 개인의 동일성과 연속성에는 다시 한번 물음표가 붙는다. 이는 유년기 초기에 버금갈 만큼 빠른 신체적 성장과 성기기적 성숙이 이 시기에 일어나기 때문이다. 내부로부터의 급격한 생리적 변화와 그들 앞에 놓인 구체적인 성인의 과업에 직면하면서 성장과 발달을 경험하는 청소년들은 그들 자신이 생각하는 스스로의 모습과 다른 사람들의 눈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어떻게 다른지 신경을 쓰기 시작한다. 또한 이전에 습득된 역할과 기능을 앞으로의 직업적 원형에 어떻게 연결시킬 것인가 고민을 한다. 이 시기의 청소년은 앞에 인용에서도 나왔듯이 빠른 신체적 성장, 성기기적 성숙, 내부로부터의 급격한 생리적 변화를 겪습니다. 이에 더해서 청소년기 중기, 후기로 가면 성인 세계를 준비해야 한다는 압력도 있죠. 직업 선택과 그에 대한 준비 같은 거 말이에요. 이런 변화의 와중에 청소년들은 자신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나는 앤가? 어른인가? 나는 누구인가? 이 질문은 정체성에 대한 의식적인 질문이에요. 의식적으로 던지는 질문. 사실 청소년들은 이런저런 기회에 넌 이제 애가 아니야. 의젓하게 굴어라. 이런 말을 많이 듣게 되긴 하죠.
나는 누구인가? 제5단계 청소년기의 과업은 자아정체감을 형성하는 것이고요. 그 과업을 수행하지 못하면 역할 혼미를 겪게 됩니다. 이 시기에 청소년들이 보이는 행동 특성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청소년들이 겪는 여러 내적, 외적 변화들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체성과 관련해서 이 시기에 청소년들을 내적으로 힘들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나는 누구지? 나는 어른으로서 어떤 사람이고 싶지? 사회가 내게 기대하는 건 뭐지? 뭐가 되고 싶은데 그건 내가 할 수 있는 건가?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지? 자신의 욕구가 있고 이에 충돌하는 사회적 역할도 생각해야 되고 이루고 싶은 꿈은 있는데 그 꿈은 내 능력으로 이룰 수 있는 건가? 사회적으로 내게 그 꿈을 이룰 기회는 주어질 수 있는 것인가? 생각하고 자신이 답해야 하는 아주 복잡한 질문들이죠. 청소년기의 꿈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해 보면요. 청소년기의 꿈은 어릴 적 놀이기의 꿈과는 다릅니다. 놀이기의 꿈은 내가 무엇이든지 될 수 있잖아요. 공룡도 될 수 있고 어른도 될 수 있고 소방관도 경찰관도 다 될 수 있지만 청소년기의 꿈은 그럴 수는 없죠. 그렇다고 완전히 현실적인 것만도 아니에요. 그러니 갈등은 더 심하겠죠. 성인 사회가 나를 기다리고 있고 선택하고 결정해야 하는 것은 어려운 것들 뿐이고 뭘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한없이 결정을 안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잘 모르는 채 섣부르게 결정을 했다가는 되돌릴 수도 없을 것이고 두렵습니다. 그래서 일단 선택, 결정을 미루게 됩니다. 선택과 결정을 미루는 것을 에릭슨은 심리사회적 유예라고 부르는데요. 에릭슨 이론에서 심리사회적 유예, psychosocial moratorium은 매우 중요한 개념이에요. 주의 깊게 봐두세요. 심리사회적 유예, 에릭슨의 설명은 유예는 의무를 다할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에게 허용된 또는 시간의 여유가 필요한 사람에게 강제된 지연기간이다. 심리사회적 유예란 성인으로서의 책무를 연기하는 것을 의미하지만 이는 단지 연기만이 아니다.
여기 잘 봐주세요. 단지 연기만이 아니다. 연기만이 아니면 뭐냐? 청소년들은 이때 성 역할을 포함해서 성인으로서 맡게 될 여러 가지 사회적 역할을 자유롭게 실험해 본다. Psychosocial moratorium 뭐냐? 성인으로서의 책무를 연기하고 성인으로서의 역할을 실험해 보는 것. 심리사회적 유예기는 그렇게 실험, 시도해보는 시기. 어른들이 모라토리엄 상태에 있는 청소년을 보면 뭔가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죠? 너 뭐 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뭐가 되려고 그래? 그러면 돌아오는 대답은 미적미적 하거나 뭐 잘 모르겠다고 하거나 이게 되겠다고 하다가 저게 되겠다고 하다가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좀 한심해 보이기도 하고 걱정도 되죠. 어른들이 그렇게 볼 수는 있겠지만 에릭슨에 따르면 청소년들에게는 이러한 유예가 필요하고 일정한 책무에 대한 유예가 인정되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청소년들이 자기 정체성의 정의에 도달하려고 시도하고 있는 거니까 말이죠. 청소년기의 정신은 본질적으로 모라토리엄의 성격을 띠고 있다. 청소년들의 행동 특성. 그래, 심리사회적 유예? 에릭슨이 그렇다고 하니까 그건 그렇다고 치고 청소년들이 이상하게 구는 건 또 뭐냐? 이해가 안 되는데? 옷은 왜 그렇게 이상하게 입고 다니고 몰려다니기는 왜 또 그렇게 몰려다니는 거야? 어른들이랑은 얘기도 안 하려고 하고 그것만도 아니잖아. 반항도 해요. 어른들이 사실 이렇게 말하면서도요. 다른 한편으로 하긴 뭐 우리도 저 때는 그랬지 이런 말도 하죠. 다 겪은 거니까요. 어른들의 생각은 그렇고요. 청소년들의 입장도 한번 보죠. 사춘기에 들어선 청소년들이 여러 급격한 변화를 겪는다는 얘기는 앞에서 했죠. 이런 변화들에 청소년들이 자연스럽게 적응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스스로가 어떻게 적응해야 할지 혼란스럽습니다. 신체적인 성장으로 인한 겉모습의 변화만 해도 그래요. 빠른 기간 동안의 변화니까요. 스스로도 낯설고 어색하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궁금하고 관심이 갑니다.
심리사회적 유예, 다시 말해서 정체성이 확고하지 않다는 것도 청소년들을 괴롭힙니다. 또래 친구들이랑 몰려다니는 이유? 그거야 우리 고민을 어른들에게 얘기해봤자 들은 척도 안 하고 돌아오는 것이라곤 대개 잔소리, 참견 이런 거니까 그렇죠. 친구들과는 고민도 관심사도 비슷하니 서로를 이해하잖아요. 게다가 어른들은 청소년들을 인정해주지 않는데 자신이 속한 내 집단의 친구들은 적어도 인정을 해주니 인정에 대한 욕구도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그게 좀 지나쳐서 그들과 동조도 하게 되고 과대동일시도 하게 되는 거죠. 동조와 과대동일시는 내 집단의 인정을 받으려는 것이기도 하지만 확고한 정체성이 없는 이 시기의 청소년들이 그들과 동일시하면서 강한 정체감을 느끼려는 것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우리일 때가 더 안전해. 청소년들이 내 집단에 속할 때 안전하다고 느끼는 것은 외집단에 대해서 배타적인 성향을 보이는 것으로도 나타납니다. 외집단에 대해서 배타적이다? 이른바 우리랑 다른 걸 배척한다는 거죠. 다른 거 뭐? 예를 들면 피부색, 문화적 배경, 취향, 재능에 있어서도 그렇고요. 사소하게는 자신이 속한 집단이 임의로 선택한 자기네들끼리 똑같이 입는 옷, 스타일, 몸짓 같은 사소한 것에서도 내 집단과 외집단을 가르고 외집단을 배척한다는 거예요. 이 배타성이 때로는 지나치게 편협하고 잔인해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에릭슨에 따르면 말이죠. 이러한 외집단에 대한 배타성은 원칙적으로 얼마간은 정체성 상실감에 대한 방어의 측면이 있다고 하는데요. 때로는 이러한 배타성이 심각한 일탈로까지 이어져서요. 사회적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많이 뉴스로 접하게 되잖아요. 역시 에릭슨에 따르면 그런 걸 그냥 묵과하라는 것은 아니지만 정체성 상실감에 대한 방어의 측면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강의가 길어지고 있죠? 지금 5단계 자아정체감 대 역할혼미 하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이 여러 가지를 탐색하고 시험해 보려고 하는데요. 물론 모든 어른들이 그러는 건 아니겠지만 많은 어른들은 기다려주지 못합니다. 성인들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역할을 강하게 권하고 거기에 청소년들이 순응하기를 바라는 거죠.
청소년들은 전보다는 현실적이지만 아직 어른들만큼 현실적이지는 못해요. 꿈과 사회적 기대가 충돌하고 있는데 사회적 기대를 저항 없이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사회가 부여하는 역할을 거부합니다. 이런 청소년들이 어른들의 마음에 들 리가 없겠죠. 그래서 세대 간 갈등이 생기면 청소년들은 오히려 내가 선택할 거야 이런 심정으로 오히려 뻔뻔하게 나가기도 합니다. 역할 거부와 관련해서요. 에릭슨의 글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정체성 형성은 약간의 역할 거부 없이는 불가능하며 특히 주어진 역할이 개인의 잠재적인 정체성 통합을 위협할 때 더욱 그러하다. 사회적 과정에서도 어느 정도의 역할 거부는 반드시 필요하다. 이는 상황에 적응하기를 거부하며 의식화의 전면적인 쇄신을 위해 떨쳐 일어서는 충실한 반역자들의 도움 없이는 변화하는 상황에 계속해서 재적응할 수 없으며 전면적인 쇄신 없이는 심리사회적 변혁도 일어날 수 없기 때문이다. 상황에 적응하기를 거부하는 반역자들, 즉 전면적인 쇄신이 없다면 심리사회적 변혁도 일어날 수 없다. 어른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청소년기를 더 넓은 사회적 맥락에서 보는 관점이죠. 우리가 보통은 이러한 점을 진지하게 생각해보지 않는 건 아닌지 저도 이 기회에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 진로에 대한 청소년들의 고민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떤 직업을 선택해야 할까? 일반적으로 젊은이들을 가장 혼란스럽게 하는 것은 직업 정체성을 결정하지 못하는 것이다. 오늘날 직업이 삶에서 차지하는 부분은 매우 크죠. 그런데요, 직업이란 뭔가요? 돈 벌려고 하는 것? 물론 그것도 결코 무시할 수 없지만 청소년기의 직업 선택이란 것은 보수와 지위의 문제를 넘어서는 의미를 갖습니다. 물론 성인에게도 마찬가지긴 하지만요. 어른들이 이걸 모르는 바가 아닌데도요. 자꾸 현실, 현실 하면서 보수, 지위 이런 걸 따지죠. 청소년들이 견디기에 참 어려운 현실이라서 설명을 하고 있는 저 개인으로서도 매우 안타깝습니다. 그래도요, 어른들이 적어도 진지하게 같이 고민해 주는 것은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너 도대체 뭐가 되려고 그래? 이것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게 뭐야? 이걸 궁금해해야겠죠? 진심을 담는 것이 더 중요하지만요.
앞에서 다 한 얘기지만 정리 한번 하고 5단계 마치겠습니다. 교육에서 유의할 점. 특히 고등학생의 경우 자아 정체성 탐색이 중요하다는 점에 유념해야 한다. 일부 학생의 방황이 심리사회적 유예를 나타낼 수도 있음에 유의하고 가능하면 장기적인 목표를 계속 추구하는 과정에서 단기적인 목표에 주안을 두도록 격려하는 것이 좋다. 부적응 행동이 부정적 정체성에서 기인했다는 의심이 들 경우에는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 개인에 따라 정체성 지위가 다르다는 사실을 유념해야 한다. 제5단계는 여기까지. 다음 강의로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